채널 오마이붓다. 안녕하십니까, 절오빠 라마입니다. 오늘 특별한 초대 손님 고금스님 모시고 저희 절오빠 토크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스님 근데 얼굴이 좀 많이 밝아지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밝았죠. 제가 광불사에 있거든요. 광불. 부처님 빛을 제가 많이 받아가지고.
<laughs> 저희가 이 쉽고 재미있는 불교로 가기 위해 다양한 또 활동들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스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이제 아직 이 불교의 그 멋스러움을 모르시는 분들께 좀 전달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모시고 싶었거든요. 그 이제 제가 스님 처음 뵌 게 이 법고 연주하시는 그 모습을 딱 보고선 아, 너무 멋지신 거예요. 스님은 어떻게 이렇게 법고 연주를 시작하시게 된 건가요?
아, 법고 연주. 보통 연주까지 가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렸고요.
아,
처음에 이제 제가 한 출가하고 나서 행자생활이라고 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럴 때 밥하고 빨래하고 힘들게 막 이것저것 청소하고 저녁 예불 시간대 어디선가 들려오는 북소리가 어, 뭐지?
네. 음,
제 마음을 좀 많이 쉬게 해줬다, 이렇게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 하루의 힘든 피로와 그 소리를 들으면서 정말 많이 내려놓게 됐거든요.
음,
그때 우리 때가 구십팔 년, 구십구 년 막 그때가 어떤 때냐면 막 이제 성철 큰 스님께서 열반하시고 난 이후에 아이엠에프 그때 그래서 너무 많은 전국에 있는 분들이 절로 한번 가자, 절로 가자.
네. 네네. 네네. <laughs>
그렇게 해서 우리 때 아이엠에프 행자라 그랬어요.
아,
하루에 행자님들이 열 명, 스무 명씩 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이엠에프 때 세상의 무상함과 하, 나는 정말 바보같이 왜 살았군요 부터 해서 그런 스스로를 돌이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아, 아.
그래서 하루에 열 분, 스무 분씩 오신 거예요.
<laughs> 한 달이 아니라 하루에.
하루에.
<laughs>
그래서 특명이 내렸어요. 근데 행자실, 사찰, 이런 방사나 이런 데는 정해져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비좁은 거예요.
아, 네네.
생활도 불편해지고 시간도 늘어나고. 그래서 특명이 뭐였냐면 진정한 발심자를 찾아라.
아,
제가 좋은 표현으로 이렇게 한 거고, 좀 일반적인 표현으로 하면, 세속적인 <laughs> 표현으로 하면 엄청 갈고라.
네. 아,
그래서 진짜 살아남는 사람들이 진짜 발심한 자들이다.
아, 네.
그래서 없는 일도 만들고 새벽에 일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하고 다 하고 나서 오후에도 쉬지 않고 산행하고 축구하고 막 소위 말해서 엄청 빡세게 <laughs> 굴렸던 거예요.
음. <laughs> 아, 군대보다 더하네요.
아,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효과가 어제 열 분 들어오시면 오늘 다섯 분 나가고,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가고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하. 아.
소위 말해서 그때 당시에는 행자님 귀한 줄 몰랐죠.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음. 아. 근데 일단 행자 생활을 하러 오신 분들도 머리는 깎는 건가요?
안 깎아줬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언제 갈지 모르니까.
아.
내일이면 갈 수 있다. 내일 모레면 갈 수 있다.
음.
이렇게 해서 저도 지금 한, 한 이 주까지는 아예 머리도 안 깎여줬어요.
아.
그, 그 정도로 계속 견뎌야 길게는 한 달 정도 생활하는 거 보고 머리를 깎여줬어.
아.
깎여주고 이제 그 고동색 옷, 이제 행자복을 입혀줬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 이 행자복 입기까지 한 달 정도, 길게는 한 달 정도를 매일매일 그냥 첫 번째 묵언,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키는 거 다 하고, 그 다음에 산행, 울력, 뭐 이런 거 도량 청소 이런 걸 다 하니까 사중에서는 엄청 좋아했죠.
네.
그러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소위 말해서 진짜 신심이 아니면 견딜 수 없, 없게끔.
음. 아.
그래서 나, 나가시는 분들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내가 이렇게 살 것 같으면 밖에 나가서 성공할 것 같다고 하면서 나간 거예요.
그분들은 진짜 깨달으셨네요.
아, 굉장히 큰 깨달음을 얻으셨죠.
와.
우리 보통 절에 가면 조용하고 이렇게 뭐 일 없이 그냥 평화롭고 뭐 마당이나 좀 쓸고 막 이런 것만 생각하잖아요.
예. 예. 평화롭고. 예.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해서 야, 뭐 할 일 없으면 머리 깎고 절이나 가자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분들이 이제 제대로 아, 절이 그런 곳이 아니구나 를 깨닫고 이제 다시 세속으로 내려가셔서 열심히 살아, 살아주신 거죠, 사실.
음. 아. 와, 그러면 진짜 큰 깨달음을 하고 가시네.
그랬던 차에 사실 저도 이제 나이도 어렸었고 처음에 절에 가면 뭘 잘 못하잖아요.
예.
이것저것. 그렇기 때문에 꾸지람도 많이 얻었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사실 쉽지는 않았어.
음. 음. 그쵸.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는 중에 나만의 어떤 하나의 휴식처 같은 그게 이제 예불이었고, 그 예불 중에 그 법고 소리가 정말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네. 아하. 아.
그 소리를 들으면서 마음을 좀 쉬고 내일 나갈 거 아니다, 내일 모레 나갈 거 아니다 하면서 많이 마음을 다잡게 해준 소리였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법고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되면, 그런 위치가 되면 난 반드시 배울 거고, 그것처럼 그런 소리로 사람들 마음을 좀 많이 위로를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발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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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저는 그런 스토리가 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어쩐지 스님의 법고에서는 위로가 느껴졌습니다.
<laughs> 제가 위로받은 만큼.
아, 멋지시네요. 아니, 스님이 정말 이 법고로 좀 순회 공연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소리는 듣는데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같이 나눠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사람들에게 그 법고 소리로 위로를 줄 수 있는. 야, 멋지네요, 스님. 제가 그 저희 채널주님께 그 이동형 법고 하나 장만해달라고 강력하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스님 법고를 그렇게 연주하시고 또 아무래도 또 밖에서 사회 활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이렇게 또 도움이 필요한 곳들, 또 본인들의 뭐 소리를 내기 어려운 곳들 다니시면서 이렇게 쭉 보시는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스님들은 보통 절에서 이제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회 활동하시기에는 좀 어떤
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주기가.
아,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학생 때는 공부하고, 공부 끝나면 뭐 직장 가고 일하고, 또 일하면서도 좀 너무 피곤하거나 그러면 좀 쉬고, 그리고 다시 또 열심히 하고 이런 주기가 있듯이, 스님들께서도 특히 이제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절에 출가해서 수행하고 강원 다니고 산방 다녔다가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쌓이고, 아, 이제는 좀 내가 수행한 만큼 좀 많이 베풀고 좀 나의 것들을 좀 나눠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을 때 다시 동국대학교 갔고, 학교 가면서 부처님 말씀 또 배우면서 학생들한테 좀 많이 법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됐고, 특히 저한테도 기억이 많이 남는 게 뭐 세월호라든지, 그때부터 아마 세월호 참사 때 우리 불교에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그게 좀 계기가 되어서 그때 종단에서 사회노동위원회라고 하는 스님들 모임이 발족되었을 때 저도 이제 지원해가지고 불교가 수행하고 산속에서 기도하고 수행하는 이런 측면뿐만 아니라 지금 현대 사회의 사람들한테 어떻게 좀 울림을 줄 수 있을까.
네. 음, 네. 아, 음, 아, 음, 네. 음, 네. 네. 음, 음, 음. 선생님, 그 음악으로 이제 포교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계획 같은 게 또 있으신가요?
네. 네, 일단 제가 사찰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염불.
네.
소위 말해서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고 또 저희도 그렇게 부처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계속 말로 목소리로 이렇게 하듯이, 사람들은 그런 내용을 듣고 같이 노래도 합창하면 더 시너지 효과가 나듯이 음악적인 부분들이 불교 안에 또 사찰 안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라는 걸 저도 이제 출가하고 공부해보고 사찰에서 소임을 살아보니까 더 많이 와닿게 되었거든요.
네. 그쵸. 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좀 이런 절집안의 소리들, 사찰의 그런 이야기들을 좀 사람들한테 어렵지 않고 딱딱하지 않게 그냥 누구나 딱 들어도 오? 익숙한데 내지는 오? 좀 새로운데 이렇게 좀 많이 접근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만약에 천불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밝고 따뜻하고 가볍고 이제 즐겁게 좀 이렇게 어, 그런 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이제 절집에서 나오는 뭐 사물이라든지 목탁이라든지 이런 소리들을 좀 더 좀 맛깔지게 좀 구성을 해가지고 정말 요즘 사람들이 어떤 가르침이나 이런 설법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이 어떻게 보면 좀 노출이 되어 있어서 약간 그런 것보다는 좀 그냥 명상음악 같은 좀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짧게 짧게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좀 순간순간 쉬게 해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장르가 좀 다양해야 됩니다. 예. 예. 네. 음. 네. 음. 네. 어. 음. 너무 멋진 계획이십니다. 스, 스님의 그 계획, 저희 오마이붓다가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합시다! <laughs>
네. 아, 채널주님이 오셨네. 어서 오십시오, 붓다맨. 아, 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스님께서 꿈꾸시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세요?
제가 꿈꾸는 세상은 음악이 사라진 세상이죠.
어, 왜 음악이 사라진 세상인가요?
<laughs> 더 이상 위로받을 사람이 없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도 이미 즐거운 태평성대의 또 다른 하나의 모습이랄까?
네. 음. 아.
그러니까 어떤 소리도 없는, 사실 우리가 소리라고 하면, 음악이라고 하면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해주는 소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하지만 아직까지 대부분의 소리들은 저 주변이나 저한테는 더 많이 들리는 것 같아서 차라리 이런 고통의 소리, 이런 소리들이 없어진 세상이 또 새로운 또 정토가 아닐까, 저는 잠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네. 아. 캬, 평화로운. 아. 저희 또 이 채널주 붓다매님이 또 이 음악에 또 조예가 깊으시거든요.
하, 그러세요.
예. 붓다매 오늘은 뭐 갖고 오신 거 없으세요? <laughs> 좀, 예, 악기 연주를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아, 뭐 항상 가지고 오신가요? 어, 아, 그래요?
네네.
어, 뭐 준비하...
또 어디, 어디 가시나요, 또? 아, 젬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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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신.
아, 스님. <laughs>
<laughs>
스님 젬베도 연주하실 수 있나요?
아, 젬베는 그냥 가볍게 몇 번 이렇게 울려본 경험이 있습니다.
네. 네네. 음, 아. 요즘 또 젊은이들이 또 많이 또 좋아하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저는 이제 주로 큰 북 담당이긴 한데, 아, 좀 줄여서 손으로도 이렇게 좀 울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가끔씩 한번 해, 해봤습니다.
아, 큰 북. 아, 네. 음, 아. 그 여기 오셔서 붓다맨한테 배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부탁, 부탁 한번 제가 한 수 배우겠습니다.
붓다맨 한번 연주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어, 자세는 좀 그럴듯한데요?
오, 아, 역시.
어. <laughs> 오.
오, 오, 무아미타, 나 무아미타 불, 나 무관세음보살. <laughs> 어, 저절로 이렇게.
야.
오,
수리 수리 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 예. 오. 붓다맨 너무 멋있어요. 붓다맨 여기 스트레스 풀러 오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와, 붓다맨 잘하네요.
아, 어, 와, 짱이십니다.
야. <laughs> 아니, 두 분이 너무 케미가 잘 맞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뭔가 두드리면서 이게 딱.
이 두드림의 이 울림이 좀 통하지 않았을까.
예. 아, 이제 순회 공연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갑시다.
네.
갑시다.
<laughs> 야.
길, 길을 떠나세.
네.
<laughs>
<laughs> 붓다맨도 기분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잘 안 나오시거든요, 원래.
아,
예, 오늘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나와주시고 참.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 이 또,
<laughs> 이제 젊은 친구들이 이제 요즘 되게 많이 힘들어하는 또 친구들도 있고, 그렇죠.
네.
또 아직 자기 길을 찾지 못하는 그런 또 친구들도 있고 한데, 그 친구들을 위해서 어떻게 좀 해주실 수 있는 이야기가 좀 있을까요?
아, 진짜 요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또 어려워하고 정말 좀 위로를 좀 받고 싶어하고, 사실 이천오백 년 전에 부처님 당시 때도 많은 사람들이 계급이다, 인종이다, 돈이다, 건강이다 이런 문제들로 상담을 굉장히 많이 부처님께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사실은 어떤 건강을 주고 돈을 주고 복을 드리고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지금 그 사람들이 처한 상황에서 조금 덜 괴로워하고 조금 다른 선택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좀 격려해주고 위로해줬던 그런 내용들이 저도 참 불경을 보면서 인상적이었다.
음, 음,
그냥 단순히 우리가 그냥 아, 돈이 없어요 하면 돈이 딱 나오고, 아, 제가 너무 아파요 낫게 해주세요 하면 딱 낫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는 것보다는 부처님께서는 항상 그 병이 모든 건 다 원인이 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잘 살펴서 그 원인을 제거하고, 또 우리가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괴로워하거나 그런 것들은 거의 생각이 많다.
음,
생각을 좀 줄이고 또, 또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우리 불교에서는 이제 밝지 못해서 생기는 것이다.
음.
마치 불이 깜깜해지면 바로 앞에 있는 것도 내가 모르고 모르고 보이지 않고 하다 보니까 두려움이 생기고 무서워지고 공포감이 생기고 이런 것들을 이제 불교에서는 밝지 못하다, 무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불을 켜, 켜준다 해서 밝음, 명, 광명, 빛 이런 것들로 부처님을 비유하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공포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괴로움에서 건져주는 어떤 구세주 같은 대상이 아니라 그냥 지금 있는 상황에서 밝게 불을 켜준 듯한 그런 느낌으로 그냥 네가 지금 처한 상황은 이런 상황이야.
음. 야. 음.
그러면 원인이 있어. 그 원인에서 원인을 제거하면 지금 이런 상황은 오지 않을 수 있고, 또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선택은 그동안 네가 편한 대로 아픈 대로 이렇게만 선택을 해왔기 때문에 좀 다르게 선택할 수도 있어.
음.
이렇게 좀 말씀을 많이 해주신 걸 불경에서도 보고 저도 많이 이렇게 공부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요즘의 힘듦이 그냥 단순히 그냥 무조건 힘들어가 아니라 사실 어떤 원인도 있었고 또 그 원인을 우리는 좀 잘 쳐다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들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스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오셨으니까 저희 또 오마이붓다에서 제작한 또 찬불가들이 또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한 곡 같이 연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둘도 없이 절친했던 친구에게 이제는 전화조차 할 수 없는 건 사랑하는 그 사람이 실망에 가득 찬 눈으로 나를 보는 것. 세상에서 가장 강한 어머니가 내 앞에서 눈물을 흘리신 것은 왜, 왜, 왜 나는 알지 못했네. 말해야 할 때 말할 수 있는 용기, 침묵해야 할 때 말하지 않는 지혜, 말해야 할 때 말할 수 있는 용기, 침묵해야 할 때 말하지 않는 지혜가 없었네. 힘들었던 시절 친구들이 내 해주었던 위로의 말, 사랑하는 사람이 나의 눈을 보며 얘기해준 희망의 말, 말 없으신 어머니가 나의 손을 잡고 말씀하신 사랑의 그 말, 그 말, 그 말, 모두 말 때문이네. 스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마이붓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시청자가 되실 모든 분들께 행복과 즐거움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 그때까지 저희가 함께 노력하고 어디든지 한번 달려갈 수 있는 준비를, 마음의 준비를 한번 다시 새기는 오늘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같이 해주시고 또 음악적으로도 너무 즐겁게 하는 이 기운이 온 세계로, 여러분들의 가정으로, 각 개인으로 스며들어서 언제나 행복하길 기원드리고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님. 지금까지 채널 오마이 붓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